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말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최근 우리말가꿈이 이십육 기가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이들은 아름다운 순우리말을 지키기 위해 모인 대학생 활동단인데요. 단지 순우리말을 소개하는 활동에 그치지 않고 우리말을 사용해 다른 구성원들을 차별하지 않는지 살피는 것이 이들의 주목적이 될 것이라 예상합니다. 역대 우리말 가꾸미는 곳곳에 잔재하는 외국어를 우리말로 순화하여 우리말을 지키는 행보를 이어왔습니다. 대표적으로 키스앤라이드, 파크앤라이드를 한국어로 바꾸었습니다. 키스앤라이드는 승용차를 타고 와 대중교통으로 갈아타거나 여행자를 승용차에 태우기 위해 잠시 정차하는 곳을 말하는데요. 이것을 환승 정차구역으로 바꾸어 사람들이 조금 더 알기 쉽도록 한 것입니다. 우리말가꿈이 이십육 기 또한 이와 같이 우리말 가치를 빛낼 활동을 할 것이라 다짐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들은 오름마당과 모꼬지에 참가하며 결의를 다지고 친목을 도모하며 우리말에 대한 열띤 토의를 이어나갔습니다. 언어 문화를 개선하고 토박이 말을 널리 알리는 것이 이들의 목표인데요. 문화체육관광부가 주최하는 만큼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우리말 가꾸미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영상을 제작하는 얄라차 모둠은 올리는 영상마다 큰 인기를 끌 것으로 예상되며 많은 이들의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우리말과 한글을 위해 노력하는 이들의 활동이 앞으로도 기대된다는 열띤 반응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막꿀마, 닭모치, 디토합니다, 재당슈만 이 단어들 우리말이 아닌 것 같지만 우리말입니다. 현재 청소년들이 많이 쓰는 신조어인데요. 신조어는 언어 진화 과정에서 발생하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보는 입장도 있지만 최근 부정적인 신조어가 늘어남에 따라 주의해야 한다는 여론이 들끓고 있습니다. 특히 방송통신심의위원회는 예능 오락 프로그램에서 무분별한 비속어와 신조어, 과도한 줄임말 사용을 바로잡기 위해 고강도 모니터링을 시행하였습니다. 방심위는 욕설에 근거한 신조어와 줄임말이나 한글 파괴적 자막 사용, 지역, 세대, 계층 간의 차별과 갈등을 조장하는 방송 언어 사용에 대해 강도 높게 대응할 것이라는 입장을 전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더 심각하게 비속적 신조어가 사용되는 곳은 다름 아닌 학교인데요. 일상생활에서 청소년들의 언어 사용은 어떻게 나타나는지 알아보기 위해 김민재 기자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김민재 기자.
최근 청소년을 비롯한 젊은 세대들의 지속적인 신조어 사용량이 증가하면서 언어 파괴에 관한 지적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제천시 청소년을 대상으로 한 이른바 급식체 사용 실태 조사 결과에 따르면 제천시 청소년들의 구십 퍼센트는 급식체를 사용한 경험이 있고 그중 팔십칠 퍼센트는 급식체 사용에 전혀 거리감이 없다고 응답하였습니다. 맞춤법을 무시하고 의사소통의 곤란을 야기하는 언어 파괴 현상이 청소년 사이에서는 일상화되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우리말 고등학교 이 학년 일 반 앞에 나와 있는데요. 잠시 인터뷰를 시도해 보겠습니다.
급식 솔직히 진짜 개반영 진짜.
아니, 진짜 비리야.
아, 아 진짜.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이번엔 이거 신상품 미쳤다니까?
조사해야 돼, 한번. 야, 이거 진짜 존버가 잘해줘.
아,
아, 팬살라니 협박한다.
잠시 인터뷰 가능하실까요?
뭐야? 어? 근데 이 아저씨 문상 닮지 않았어?
문상?
어,
문상? 문, 문화, 문화상품권?
아, 그 유튜버?
어, 맞아.
아니, 문상이 훨씬 낫다. 어, 좀 아니야, 이 아저씨는.
아, 그런가? 아, 근데 어그로 지린다.
그 방금 전에 뭐가 미쳤다고 하셨는데 혹시 어떤 게 미쳤다는 거죠?
야, 우리말 다 엿듣고 있었나 봐.
그니까.
아, 개음침. 아니, 아저씨, 알잘딱 안 돼요?
아, 아, 알, 알잘딱? 혹시 계란 같은 거 사들고 뭐 계란이 딱딱하다는 그런
아, 바빠서 오지 마.
가, 가뿐싸? 그 계란이 좀 싸다는 건가? 뭐,
뭐야. 아니, 진짜 킹받는다. 아니, 지금 님 때문에 갑자기 분위기 싸해졌다고요. 문진 아니야?
아, 진짜.
문, 문, 문찐?
찐이긴 해.
찐? 아, 이거 찐입니다. 실제 뉴스에 송출되는 장면을 촬영. 어, 어, 왜 그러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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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잠시 화면 상태가 고르지 못한 점 시청자 여러분께 양해 부탁드립니다. 신어의 사용은 유대감을 형성하고 색다른 재미를 느끼게 할 수 있으나 이에 익숙치 않은 세대와의 소통을 단절시킬 수 있습니다. 우리말 파괴 현상에 관한 심각성을 깨닫고 각별한 주의가 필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우리말 뉴스 마치겠습니다.